B급의 대진 시대 B급 청문회 시작하겠습니다.
Yep.
Let's go! 네. 일단 저희 B급 청문회를 도와주시는 분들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아온 공식 스폰서 둘, 둘, 셋, 넷. 어농, 어농, 어부와 농부, 농수산물 산지직송 어부와 농부. 둘, 둘, 셋, 넷. 꽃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1660-4545 화한 근조화한 전문 전국구 꽃배달 서비스 꽃사시오. 밥하기 귀찮을 때 딱 좋은 온식구 8종 무료 배송. 대천어가 대리운전이 필요할 땐 부르시오. 전국구 대리운전 부르시오. 그리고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 리얼 닭가슴살칩 리닥 7 제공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자, 오늘 증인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순간에도 카메라를 놓지 않는 분들인데요. 사람들의 관심이 행복한 분들이죠. 관종 인플루언서 카진성, 유가연, 지온서 씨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이, 예. 오.
아이고,
야, 뭐.
지금 밖은 아직 날씨가 쌀쌀하거든요.
야.
예.
네.
자, 일단은 인플루언서 저희가 많이 들어봤지만 과연 어떤 직업인지 이런 것들 좀 물어보고 소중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관종발이 더인플루언서 넷플릭스에서 광탈했던 라진성 파리가 내겠습니다. 자동차 팔입니다.
예. 아, 예.
나는 오늘 인플루언서 특집이라 그래서 저는 솔직히 뭐 그 과즙사연님이 나올 줄 알았어요.
예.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근데 어디서 약장수가 새끼가 나와갖고 말이야. 초반부터 약을 팔어.
생 거지 같은 애가 하나 나왔네요.
아니 유명하신 분이죠.
예.
아니 그리고 우리 카진성님이 넷플릭스 아까 말씀하셨지만
예.
예.
넷플릭스 나오신 분이에요.
더 인플루언서.
네, 거기에 출연하신 분이에요.
예. 예, 거기 770명 중에서 이제 77명 뽑혀가지고 가가지고 거기서 야벌이 좀 털었습니다.
예. 야.
사람들이 많이 좀 알아보나요?
아니요, 근데 광탈해가지고 병신 소리 많이 들었습니다.
예. 예. 자, 우리 카진성님.
예.
인플루언서는 약간 SNS 그 팔로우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중요하죠.
팔로우는 지금 몇 명입니까?
SNS 팔로워는 5,000명 정도 됩니다.
아니 넷플릭스 그 보통 넷플릭스 나오면은 막 외국 팬들도 막 이렇게 늘잖아요.
인스타를 잘 안 해요. 인스타는 굉장히 그 뭔가 이렇게 좀 허용된 그런 삶을 좀 살게 만들기 때문에.
지금 옆에 계신 분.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뭐 하는 사람?
네. 지금 아직.
아직. 우리 가연 씨 아직.
아, 죄송해요.
예.
죄송해요.
그럼 인스타는 지금 5천 명이고, 틱톡은?
예. 틱톡은 제가 그 편집자나 PD들을 올리긴 하는데 몇 명인지 잘 몰라요.
네.
올리긴 올리는데 그 정도 병신은 아니고요.
아, 한 1,000명대 돼요? 예.
사람 새끼입니까?
거침없죠?
그럼 여기 나왔겠냐고요, 형님. 이 새끼 정말 싸가지 없네.
야, 너 가.
<laughs> 죄송합니다.
어디 씨.
야, 재밌다.
나는 한 100만 명 되는 줄 알고.
아,
오늘 의상은 평소에 입고 다니는 스타일이세요?
사실은 정상으로 다니는데 컨셉입니다. 대가리 가발이니까.
아, 가발이에요?
아니, 아까 되게 점잖으시다가 카메라가 돌면 변하는 스타일이시구나.
관상 자체가 약간 사기꾼 관상이.
너만 하겠냐, 임마! 너만 하겠어, 임마!
오랜만에 약간 B급의 초창기 느낌이에요.
그렇죠.
어린 새끼가 반말을 욕하니까 내가 뭐 당연히 재간이 없네.
형님!
그래서 일단은 뭐 알겠습니다. 예, 자 우리 두 번째 분.
무게 말고 개그 치고 싶은 여자 유가연이에요.
무게 말고 개그를 치고 싶다.
자, 56만이면 지금 어디서 56만이에요?
저 인스타에서.
인스타에서.
와, 그럼 찐 인플루언서인 거야.
네, 찐!
야, 예.
여기는 예.
아, 장난 봐가지고.
인스타 5천 명 어떻게 생각? 그게 인플루언서입니까?
그 5,000명도 사실 남자는 힘들긴 해요.
어, 그래요?
네. 몇 만이세요?
저 3만.
전 만.
오.
아니, 뭐,
왜 나왔지? 인플루언서 특집 아니에요?
아니, 그래도 인플루언서가 뭐 넓게 말하면 셀럽이잖아요.
네.
예, 룽벤저스라고 이제 좀 셀럽스러운 그 유튜버 중고차를 하고 있고.
아, 근데 여기서 잠깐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외국에서 정확한 영어로 셀럽은 연예인을 뜻하는 겁니다.
예. 예.
인플루언서는 그냥 이제 당신 같은.
뭐라는 거야, 이 새끼야!
야, 인플루언서 무시하는 거야?
더인플루언서 넷플릭스 나온 사람인데.
그러니까 제가 뭐 중고차 시장에서만큼은 중고차계에서는 뭐
중고차계의 셀럽이다. 맞아요.
궁금한 거 있어요.
예.
중고차도 공동구매 하나요?
공동구매.
인플루언서들처럼?
맞네요. 그런 거 합니까?
아, 그런 게 없고 중고차는 다 각기각색 그냥 신차처럼 이게 빠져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 다릅니다.
그럼 공동구매를 안 한다는 얘기잖아요.
안 합니다, 진짜. 그런 거 없습니다.
야, 너 가.
이 새끼 지금 막 빨리 다이 깨게 나와.
아!
다이 깨게 나와.
알았어.
야, 너 싸움 잘하냐? 이 새끼가, 씨.
네. 지금 유가연님
사이다 이 깨게 나와. 오랜만에 들어본다.
예.
차례라.
자, 우리 유가연님은 보니까 김승진 씨와 DM으로 대화를 좀 나누는 사이라고 하는데요.
네, 맞아요. 내 차례네. 좋아요를 서로, 하트를 서로 나눴어요.
네. 오, 서로!
그 비키니 사진에
야, 너 저번에 이런 사진이 그거구만.
아니,
예.
더 이상
처음에 먼저 저를 팔로우 했다면서요.
제가 먼저 했다고요?
네, 먼저 했는데 원래는 하트를 그렇게 나누던 사이였는데 딱 팔로우 하고부터 하트가 딱 끊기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게 무슨 심리인가 예, 궁금했어요.
남자적인, 뭐, 남자의 그 시선으로 봤을 때,
요새 재미가 없어요.
예?
아, 유가연 씨가 재미가 없어요?
나는 유가연 씨가 단독으로 나오는 영상이 재밌는데 자꾸 옆에 개그맨들이 나오니까
아, 개그맨들이
그 옆에 내가 있어야 되는데, 다른 개그맨이 있으니까.
거슬린다. 다른 개그맨들 거슬린다.
아하.
아,
그러니까 뭔가 작업을 쳐야 되는데, 개그맨한테 얘기 들어가면 또 소문 날까 봐.
제일 나쁜 사람이야.
좋아요 누를.
다이다 있게! 다이다 있게!
다이 깨자, 뭐.
너 뭐야, 이 새끼야?
시원하게.
네. 오. 마지막 우리 지온서님.
안녕하세요. 밥만 맛있게 먹었을 뿐인데 2200만 조회수가 나온 푸드 크리에이터 지온서입니다.
2200만?
조회수가 2200만이 나왔어요?
아, 네.
어디서 2200만이? 네.
고깃집에서 이렇게 고봉밥에다가 이렇게 고기를 올려서 앙 이렇게 베어 먹었는데.
그게 2200만이 나왔어요?
지금 그럼 몇 명입니까, 팔로워가?
지금 인스타는 24만 명이고 틱톡은 뭐 한 30만 정도.
이야.
저희 세 명 중에 이상형을 물어봤는데 저의 따뜻한가? 와, 최성민의 얼굴이라 그랬어요.
그래요?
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시력이 아주 좋으신가 봐요.
네, 이게 뭐예요?
저는 마음은 따뜻하지만 그 얼굴이 따뜻한 사람 안 좋아해요.
네.
얼굴이 따뜻한 게 뭐야?
아, 잠깐만.
뭔 개소리야?
그러면은 성민이 형이 얼굴이 약간 좀 냉혈한처럼.
약간 나쁜 남자의 느낌?
실제로 나쁜 새끼예요.
약간.
야, 오늘 다이다이 깰 사람 많네.
야, 너도 가. 오늘 가연이만 해. 유가연만 혼자 앉아있어. 계속 일어나 있어, 그렇게. 가장 팔로워 많으신 분 읽어주실까요? 예.
선서.
선서!
응? 우리는
24시간 관심 받고 싶은 관종들로서 거짓 없이 진실만을 말할 것을 연서합니다. 바로
예.
인플루언서. 아우.
반갑습니다, 우리 카진성 증인. 카진성 증인은 본명이 저도 아까 승진한테도 깜짝 놀란 게 가진성님이에요.
네.
네?
가진성님.
가씨예요?
네, 가씨입니다.
예.
야.
어디 가씨?
이 새끼 정말!
가씨라며!
야, 절묘하다.
아니 그 지금 이제 현재 자동차 유튜버로 활동 중이시잖아요.
예.
예. 어떤 채널인지 한번 소개를 잠깐 해주신다면은.
원래는 이제 그 자동차 리뷰로 시작을 해서 양카, 튜닝차들.
네. 예.
막 사람들이 봤을 때 와 저거 투스카니 막 와우 그런 차를 딱 리뷰하기 시작하니까 욕이 달리더라고요. 이 새끼 뭐냐.
리뷰하는 게 일반 리뷰하는 것보다 되게 재밌어요. 재밌게.
아, 저도 기억이 나는데 혹시 그 영상이에요?
어떤
그 막 와 하는 차 있잖아요. 막 시끄러운 차들. 막 그 차 따라가가지고 왜 이렇게 튜닝하셨어요? 막 이런 거 물어보는 그런.
그렇죠. 그걸로 이제 먹고 살고 있습니다.
그죠? 아, 그 영상 되게 유명하죠.
그걸로 이제 양카 천하제일 대회 막 이런 거. 예, 그런 거 이제 가가지고.
양카 천하제일.
왜 웃어 임마! <laughs> 사람 먹고 살고 얘기하는데.
아니, 어울려서 그래, 어울려서.
아니 그래서 캐릭터잖아요.
잘 어울리죠, 형님.
그러니까 진성 씨도 양아치 중고차 딜러 컨셉으로 이제 캐릭터 잡으셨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예. 네.
저희보다 와, 유행어가 엄청 많으세요.
네.
네.
제가 하나씩 말할 때마다 유행어 한번 해주세요. 영상 오프닝 멘트에 유행어가 있대요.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라진성입니다. 예, 웃음 터지는 겁니다, 형님.
자, 또 있어요.
저게 무슨
협찬 받는 차량의 외관이 멋있을 때 말 그대로 그 자세가 대단하다는 뜻에서.
와, 진짜 짜세 뒤졌다, 형말. 예.
자, 욕인지 높임말인지 모르게 만드는 애정 표현을 할 때.
그래, 이런 거 좋대.
차 빼, 이 새끼야! 이러다가 이제 갔는데 이제 막 마동석 형님 나오고 뭐 하는 새끼 형님이세요? 막 이런 감성. 야, 재밌다. 루키! 루키! 막 이런 감성.
오.
몰라요.
루키. 씨발. 야!
아이, 씨발이라니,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유행어의 뜻을 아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자기 채널에서 계속
유행어가
아니, 채널에서.
있어요.
유행이 돼야 유행어지.
잠시만요. 제가 지금 카진성님 그 인플루언서 특집인데 유가연 씨, 지온서 씨 뭔가 마음에 안 드세요?
네.
표정이 좀
표정이 왜 이 사람이랑 같이 나왔냐 그런 거예요?
네.
아니,
이런 씨부레! 장난!
아니 왜?
내가 여기 왜 나왔나?
아니 그래도 왜냐면 이것처럼 두 분은 뭐 유행어가 있으세요 그러면?
유행어는 아니지만 뭐 시그니처 포징이라든지 뭐
오, 멋있다, 멋있다.
어떤 거예요?
시그니처 포즈.
유행어지만 시그니처 포즈.
보통 일반 클래식한 비키니 하는 선수들은 그냥 요 정도 텐션이라면 저는 한번 불러주세요.
일반적인.
뭐 107번 유가연 선수 한번 호명해 주세요.
네. 자, 다음 참가자 107번 유가연.
하!
자세 뒤진다, 정말. 예. 이렇게
아니,
예이씨.
난 유가연 씨가 웃긴 게, 와, 안 하고 다지도 않아.
예이씨.
뒤에서 자세 뒤진다. 루키키! 루키키 하는데, 아예, 와, 기가 안 밀리네.
야.
기가 안 밀리네.
두 분은 오늘 처음 뵙는 거죠?
네, 네.
아, 처음 봤어요.
야, 처음 보는 여자한테 자세 뒤진다, 씨.
완전 셀카 처음.
자세 뒤진다. 루키키!
루키키! 이게.
아, 하구나.
우리가 무슨 동네 인방도 아니고.
과거, 와, 활동 이력이 화려하네요.
아, 화려합니다. 예.
우리 또 인천에서 DJ 활동도 좀 하셨다고요?
예.
진짜로요?
이제 로스나이트, 보스나이트.
네? 아, 보스나이트가 인천 부평에 지하
아, 보스, 보스.
아니, 월미도 디스코 팡팡도 잘 어울리는데.
1층에 있는 거?
아, 디스코 팡팡 갈 뻔했는데 이제 그 행사 쪽으로 좀 가게 됐죠.
네. 그럼 거기서 잠깐 뭐 DJ 활동할 땐 또 어떻게 다른지 좀.
좀 약간 B급인데 괜찮죠?
네, 그럼요.
그 상황극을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여기가 스테이지라고 승진 씨랑 괜찮으면 우리 온서 씨랑 가연 씨가
네. 네. 아,
네.
같이 노는 거야.
맞아요.
이렇게 노는 거야.
언니들이 깔려야 느낌이 나옵니다.
네, 한번 해볼까요?
예. 언니들이 좀 깔렸어.
언니들이 깔려야 돼.
네, 좀 깔려야 돼. 자, 깔려야 돼.
야, 멘트 씨.
좋았어. 자, 우리 최고의 보스 나이트 클럽에서 오늘 라진성과 함께 즐거운 시간 Everybody Found This Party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놀 줄 아는 새끼 형님들 튀어나오세요. Come on! Let's go! Let's go! 아예, 아예, 아예! 아, come on! 야, come on! 야, come on, come on, come on! 나 라진성이야!
야, 자세 뒤진다, 진짜! 루키키! 루키키! 루키키!
야, 언니들 자세 뒤진다!
왜 이렇게 열심히 해?
나는 형도 웃긴데 두 분이 와, 안 웃고 진짜
아, 그러니까, 와.
야,
잘하시네요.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이거는.
아.
야, 근데 마지막에 그 샤우트 나오는 건 멋있네요.
네.
나 라징 성이야! 이거 어떻게 한다고요?
아, 그건 이제 나 라진성이야! 이런 감성으로. 야, 좋았어.
유가연 씨가 굉장히.
뭐야, 너!
뭐야, 너.
쌩 깡패가 왔네요, 그냥. 예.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최성민 우리 위원장님한테는 단정하다. 그리고 딕션도 너무 좋다.
네.
그래서 딜러 하면 잘할 것 같다. 네.
저도 약간 그 생각 했었어요. 딜러 예전에 한번.
선배님 잘하실 것 같다, 근데.
대형 이제 하시는 분들은 좀 호감상이거나 근데 너무 딱 이제 외제차에 잘 어울리시는 느낌이 굉장히 있습니다.
네. 신뢰가 있는?
약간 이런 컨셉으로 가도 저는 잘할 수 있죠. C 클래스 하지 말고 빨리 지바겐 사, 이 새끼야.
아, 이게 진짜.
야, 이 새끼야. 지바겐 사라니까, 이 새끼가 이거. 씨.
야, 형님 저랑 같이 하시죠.
뭐야?
아니 그러면 우리 말 나온 김에 고객분들 보면은 여기 고객한테 어울리는 차가 있잖아요. 추천해준 차가.
예.
저희 세 명한테 만약에 승진 씨다.
예.
어떤 차가 어울릴까요?
근데 그거를 유튜브 리뷰하듯이 그런 말투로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자, 우리 승진바리 형님께서는 딱 봐도 인천 갬성, 약간 라라비안 갬성이 쳐 흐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C200 바리, C200도 넘치는데 C클 200으로 풀알고 78개월 돌린 상태에서 떡볶이 처먹는 새끼 형님 갬성으로. 예, 월세방 갬성으로.
아, 오케이. 아, 예.
이런 느낌으로.
나 너무 좋네.
뭐 떡볶이 처먹는 이런 멘트가 재밌잖아요.
저는.
우리 호연바리 형님은 약간 여미새 갬성, 여자의 미친 새끼 갬성이 이미지이기 때문에 약간 짜세 다시를 확실하게 올려가지고 예, 뭔가 그랜저 살 돈으로 이 300바리. 예, 근데 거기다 AMG 룩으로 딱 달리고 돈도 좆도 없는데 클러치백에다가 한 람백만 원, 300만 원 넣고 다녀.
람백만 원.
개 병용신 갬성으로.
아, 아, 좋은데요, 이선배.
예.
자, 성민이 형은.
예.
와, 우리 형님은 약간 졸부 감성인데, 약간 졸부 감성이고 돈이 이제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약간 아가리로 사짜 감성이 좀 있는 그런 느낌이셔서 약간 적어도 이제 G바겐, 예, G바겐, 아니, 구형, 신형은 못 사고, 신형은 잣대고요. 예, 구형 이제 17만 킬로 탄 거 정도.
17만 킬로, 씨.
3천에 떠가지고 깝치면서 다니는 거예요.
자, 옆에 유가연 씨.
옆에
우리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야, 짜세 뒤진다, 진짜. 야, 씨부레 짜세 뒤진다. 야, 언니 짜세 뒤진다. 야,
야, 이씨. 쉬세요. 다음 우리 유가연 증인. 요즘에 올리는 영상을 보면 거의 90%가 윤형빈 소극장에서 개그맨들과 찍는 영상뿐인데 원래 개그의 그 꿈이 있었어요?
네.
아니면 뭐 개그맨들이랑 하는 게 일하는 게 즐거워서?
저는 꿈이 진짜 이거 사실인데 개그맨이랑 결혼하는 게 꿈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거기에 있는 거예요?
뭐 겸사겸사?
그럼 솔직하시다 그랬으니까 윤형빈 소극장에 지금 그래도 약간 아니 그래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 그래서 아니 유가연 씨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세 명 중에 얼굴 이상형은 그닥 없는데 개그 코드는 최성민이다.
아재 개그 좋아하거든요.
야, 매기는 거야, 뭐야, 이거?
최성민 씨가 아재 개그를 아재 개그 최고예요.
아, 리액션도 굉장히 잘 해주시잖아요. 좀
아재랑 아즈메랑 잘 만났네요.
아침에.
예.
아, 그럼 만약에 제가 결혼을 안 했으면 저랑도 이제 만날 의향이 있었네요.
그거는 뭐 했으니까.
예.
아, 만약 안 했다면, 안 했다면.
근데 했잖아요.
그러니까 안 했다면이라고 내가 얘기를 내가 했잖아.
사이다 사이다.
저 티라서.
형님 사이다.
안 했다면! 너부터 꼬였어, 내가 지금. 다 나를 만만하게 보잖아, 지금.
아니, 근데 유가연 씨가 성민이 형 이상형이 맞아. 왜냐하면 여기서 이상형으로
네.
네.
뭐 개그 코드도 있지만 나를 빛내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네.
그럼 쉽게 말해서
맞아요.
깔아달라는 거네.
깔아주는 사람, 받쳐주는 사람, 똥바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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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나를 그냥 우리가 내부자는 나오지 않습니까?
똥바지. 맞아요.
내가 기적이야?
개그맨이나 연예인의 버프를 받던가 아니면 나를 이렇게 빛내주던가 뒷받침해주던가
네.
똥 냄새가 좀 안 나나요?
그런.
아니, 받아주려면 냄새가 좀 덜 나야 될 거 아닙니까?
받치는 거 최고예요.
똥바지가, 내가 똥바지를 하려면은.
2020년도부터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셨는데 가슴을 많이 까고 다녀서 인플루언서가 됐다고
네.
와.
해요.
맞아요. 제가 2020년에 서울숲에서 좀 이렇게 까고 사진을 찍었는데 그게 엄청 빵 터진 거예요.
네.
네.
그때부터 이제 쭉쭉 팔로워들이 자고 일어나면 늘어나 있고 자고 일어나면 늘어나 있고 그래서 아, 이거다.
네. 그거 이후부터 뭐 등산 가서도 까고 맛집 가서도 까고 막 계속 그냥 사시사철 다 까고
맞아요.
네.
다니신다고.
오늘도 까신 거예요?
네, 맞아요.
아니면 안 까신 거예요?
오늘 좀 덜 깠죠.
덜 까신 거예요?
자,
네, 덜 깠죠.
아.
시원하게 한번 까주세요.
야, 씨. 아니.
예.
남자도 까고.
2020년이면은 그 연애를 하실 때도 있었잖아요, 기간이.
네.
약간 보수적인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가연아 그거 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자기만 보는 게 좋지 남들이 다 보는 이런 데서 난 좀 마음이
그렇지.
네.
좀 그래. 뭐 이거 고충 아닌 고충이 있을 텐데.
네. 제가 인플루언서 하면서 만났던 남자친구들은 항상 이렇게 더 찍어주고, 야, 더 까, 더 까, 괜찮아.
더 까다고.
더 해.
와우.
이렇게 해주는, 네.
아, 남자친구분이요?
프로네, 프로야.
저는 그런 남자친구가 더 잘 맞더라고요.
가연 씨도 인플루언서 활동하면서 걸린 병이 있으시다고?
저는 진짜 영상 안 찍으면 죽는 병?
아, 진짜로?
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딜 가든 뭐 여행을 가도 잠을 못 자요. 뭐 여기서 예쁜 데서 찍어야 되고 뭐 협찬 찍어줘야 되고 광고 찍어줘야 되고 이런 것도 있고 오늘 뭐 찍은 게 뭔가 없어. 자기 전에 메이크업 지우기 전에 이렇게 봐요. 아, 뭐 하나라도 찍고 자야 될 것 같은데 뭐 챌린지라도 하나 찍어야겠다. 뭐 이러면서 이제 비키니를 장착을 하고
아, 자기 전에.
자기
자기 전에요?
자기 전에.
전에 씻기 전에 이제 비키니 장착하고 삼각대 쫙 이제 올리고.
다 곳곳에 있겠네, 삼각대가.
네, 삼각대 무조건 갖고 다녀요. 삼각대 쫙 조명 딱 켜고 이제 딱 해서 이거 뭐 이렇게 하면서
조명이랑.
와우.
Emergency.
야, 자세 뒤진다. 정말.
Emergency. 네. 뭐 이렇게 찍고
야! 너 그거 금지야 이제.
이거 금지.
뭐만 하면 웃기가 나와.
한번 해, 한번.
야, 루키!
이렇게.
네, 피곤한 상태에서도 막 이렇게 찍고 그런 과정들이 있죠.
아니 그래서 여기서 그 강박 때문에 쪼리 신고 가다가 이제 번따를 당하신대요.
네.
누가 번호 좀 물어보고 아, 저 번호 좀 물어볼 수 있을까? 그러면 그때도 순간적으로 카메라 킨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여자들은 이렇게 뒤에도 눈이 달려 있어요. 싹 남자들이 다가오거든요. 근데 항상 저는 이상하게 뭐 쪼리 신고 있거나 수수하게 다니면 남자들이 좀 다가와요. 네. 그러면 이제 핸드폰을 들고 있다가 살짝 카메라를 켜고 바닥을 이제 찍거든요.
네.
찍고 대화 나눈 거 짧게 이렇게 딱 올리잖아요. 그럼 그런 것들이 터지더라고요.
자, 카진성 씨 지금 결혼하셨지만 예를 들어 결혼 전에 예를 들어 유가연 씨 같은 타입의 여자친구를 만났어요.
네. 예. 예.
어떨 것 같습니까? 막 사진 찍어달래.
사진을 찍어달라고 한다고요?
오빠 여기 잣됐어. 여기 사진 좀 찍어줘 오빠.
아, 잣됐어 갬성. 야, 좋았어.
어떨 것 같아요?
근데 좀 저도 약간 그 내려놓으면 라진성 갬성이면 뭐 야 진짜 한번 찍어보자. 진짜 눈깔 빠지게 꽂아줄게 막 이러는데. 근데 이제 뭐 이렇게 되면 피곤하죠. 이제 너무 관종들은 힘들어요.
아,
자기가
너무 관종들은 힘들대.
누가 누구한테 관종이래.
관종, 쌉관종이지. 이거 뒤에서 따라오는지 뭐 그냥 지나가는지 어떤 새끼가 알아요, 그걸. 거기 사진 찍고서 지나가는데.
잘한다. 야, 잘하네.
쌉관종이지 뭐.
예. 아니 가연 씨는 그 되게 유명한 영상이 있어요.
뭐요?
이게 SNL에서도 패러디를 많이 했고 그 왜 헬스기 포즈할 때 이렇게 날개를 확 가리는 거 있잖아요. 예. 그게 유가연 씨예요?
네, 가림 당한 사람. 가림 당한 사람.
아, 이 영상이 되게 유명하거든요.
네, 그 영상을 제가 직접 올렸었어요.
누군가가 그러면 같이 출전한 선수가 가린 거예요?
예. 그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게?
그런 일은 뭐 피트니스 쪽에서 처음이었고, 처음이자 근데 마지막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저는 올린 거예요.
오.
네. 선수 입장에서는 그 짧은 그 뭐 수십 초 몇 분의 무대를 위해서 수개월을 투자를 하거든요.
아. 네.
뭐 비용이든 시간이든 노력을 투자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속상해서 무대 내려와서 실제로 좀 진짜 울기도 했고.
그렇죠.
오.
예.
그렇지.
오히려 근데 저한테는 저 영상 덕분에 많은 분들이 진짜 응원해주시고 더 유명해졌고
네.
되게 감동적이다.
오.
더 네, 싸우진 않았어요.
안 싸웠어요? 야, 성격 좋다. 어?
그래서 진짜로 저는 수식어가 바뀌었어요.
좋네.
그 영상 이후로. 원래는 이제 피트니스계 뭐 비타민, 피트니스계 뭐 현아, 뭐 구미호, 뭐 이런 수식어였거든요.
무슨 소리야 그게 누나.
아이,
왜 자꾸 혼자 왜 이렇게 자뻑을 해, 왜 이렇게. 아, 적당히 하세요 좀.
아, 이거 헛소리, 또 헛소리.
자뻑을. 아, 또 소리를 하네.
야, 헛소리야?
못 참겠네, 씨부레. 못 참겠어. 지가 짱이야. 지가 짱이야.
근데 그 영상이 그렇게 이슈 될 줄 알았어요?
아, 좋았어.
혹시 올리고 나서?
아, 몰랐죠. 저도 깜짝 놀랐고.
오. 패러디도 많이 했잖아요, 그게.
네. 그래서 내가 진짜 아까 얘기하다 말았잖아. 수식어가 바뀌었다고.
네.
피트니스계 보살로 바뀌었어요.
아, 그건 좋은 거지.
아.
그래서 오히려 저는 네, 좋아요.
있네.
오래 기다렸습니다. 우리 지온서 증인.
아.
아.
요새 그 크리에이터 강연도 다니면서 거기에 제자분도 계셔갖고 3개월 만에 그 제자분을 2만 인플루언서로 키워주셨다고.
네. 네. 지금은 그분이 2.8만, 9만 정도 되셨는데 저랑 한 두 달도 안 됐어요.
진짜로?
두 달도 안 됐는데 이렇게? 그러면 이거 알아야 돼. 왜냐하면 그러면은 지금 뭐 보면서 인플루언서 되고 싶어하는 분들 많잖아요, 요새 젊은 친구들이. 꿀팁.
예를 들어 몇 시에 업로드를 해야 되고 인스타에 글을 해시태그를 많이 하잖아요. 옛날 방법은 뭐 많이 해야 되는지.
일단 여자분들은 까세요. 네, 까면은 좀 여자 쉽고 빠르게 올라올 수 있어요.
아니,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사실 저는 양질의 컨텐츠를.
카진성 씨, 좀 제재 좀 해주세요, 좀.
네. 야, 진짜 적당히 해라, 엄마!
그만.
나 이거 할게요, 이제.
엄마!
나 지금 5시간 왔어요, 여기 온지.
지온서님이 저는 양질의 컨텐츠를 한대.
예.
양질. 아니, 저도 없는 건 아니에요.
예.
하지만
있으면 드러내야지.
예, 예, 예.
정말 좋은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고 있고 처음에 딱 영상을 틀었을 때 에이!
네네.
보기 싫어 넘기는 게 아니라 어? 뭐야 이 사람? 더 보고 싶은데? 라는 그런 비주얼을 보여주거나
오. 네.
아, 비주얼.
네, 그래서 저도 아마 까고 보면 제가 제일 재밌을걸요?
야.
어유, 일단 재밌네요.
야,
내용!
아니, 어디
뭐, 맞다,
내용물이 재밌는 게 아니라
아, 냅둬 말리지 마, 말리지 마, 말리지 마.
앞에서 맞다, 새끼야.
해봐요, 계속 해봐요.
앞에서.
까줘?
예.
아니. 컨텐츠를 까고 보면.
자, 형님들 앞으로 가시죠.
자, 그러면은 지온서 씨 이제 지금 연애 안
형님들 앞으로.
궁금해요.
하시죠?
네.
사전 인터뷰에서 새 MC 중에 이상형 순위에 대해 물어봤더니 작가님한테 승진 씨 입냄새 나요? 라고 이상형 순위를 물어봤는데 이건 뭐예요?
뭐예요 이게? 예.
제가
왜요, 뭐예요?
왜?
냄새나게 생겼어요?
아니.
예? 대답해봐 빨리.
예.
근데 오늘 보니까 굉장히 fresh하네.
예.
뭐 한다고요?
저 피부가 이렇게 좋은지 몰랐어요.
아, fresh하다고요?
예.
네.
오.
뭐 생선이야, 씨.
아니, 제가 샤워할 때 B급 청문회를 막 틀어놓고 샤워를 하거든요.
네.
예.
네. 어디서 누구 셋 중에 한 명 입냄새가 되게 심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승진 씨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맡아본 게 아니라 그냥 저 새끼는 입냄새 날 것 같다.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내가 왜 그랬을까? 이렇게 들은 것 같은데. 아니, 호연이 오빠예요?
예?
아니면 성민이 오빠? 근데 아니면 말죠, 뭐.
예. 아니, 그냥
야, 이 새끼야, 사람 죽여놓고 아니면 말고?
그냥 그러면은, 아이, 자, 정리하겠습니다.
아니,
김승진으로 해요, 그냥. <laughs> 됐어요. 깔끔하게 하면 되잖아요.
좋습니다.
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미안하니까 이클립스 10개 사줄게요.
이클립스 준다고요?
아, 10개. 요즘 새로운 맛도 있어요.
아, 저 차이 많아요, 이클립스.
입에 키스하기 전에 먹는 거.
예?
아.
키스할 거예요, 나랑?
할 일 없어요?
나랑 키스할 일이 있어요?
뭐야, flirting이야, 뭐야.
뭐야, 이게?
플러팅 아닌 거.
뭔 소리야?
철벽이야, 철벽.
주워. 주스라고.
카진성 씨, 이 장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옮았어, 이 언니한테. 자꾸 개소리가 나와. 헛소리가 나오고.
네가 먼저 했잖아.
예. 지온서 씨는 이제 푸드 크리에이터니까 먹는 걸로 이제 안 먹은 척하는 연기가 있대요.
궁금하다. 뭐죠? 이거 그건가요? 야구 선수가 했던 최준석 님이.
우리 최준석님이 했던 OS가 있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또 왕만두가 있고요.
이게 여자가 돼?
어?
응.
왕 찐빵까지 된다고?
응.
4단계가?
네,
네.
자, 이제 설명해 주셔서 보여주세요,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머나.
첫 번째, 첫 번째, 첫
첫 번째 뭐예요?
네.
번째.
네.
하관이 깊은 여자.
네, 자, 계란.
계란.
어머나.
진짜.
오, 진짜네. 와.
티 하나도 안 나네?
아니, 티가 안 나네. 와.
이거는 그 최준석 오빠랑 사석에서 제가 볶음밥을 먹는 걸 보고 인정했어.
OS? 최준석 씨가 했던? 네. 이것도 쉽지가 않거든요. 이거 왜냐면 문세윤 씨도 했는데 티가 났거든요.
맞아요.
예.
어머!
와우.
우와.
오!
아, 이건 티가 좀 나는데.
아니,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아니, 안 나, 안 나. 이가 보이잖아.
안 나, 안 나, 안 나, 안 나.
귀여워.
만두가 된다고. 대단하다, 와.
와, 어쩌.
어머머! 어머머!
아, 이거 조금 티 나는데.
우와.
아, 조금 티 나잖아요, 솔직히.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티 안 나!
아니면 넘어가요, 넘어가.
티 안 나, 티 안 나!
아, 조금 티 나는데.
모르겠어.
아예 모르겠네요.
예.
뭐.
이게 진짜 완전 힘든 거거든요.
야, 만두.
와, 저거는 진짜 말이 안 되지.
저게, 에이.
저건 말이 안 돼.
말도 안 돼.
그건 안 돼. 그건 최준석 님도 안 돼.
한번 해볼게요.
저 말이 안 돼.
뭐야, 진짜로? 티가 많이 나는데?
안 난다.
여기!
<laughs> 야, 묻었어.
이거 사기꾼이네, 이거.
뭐야, 허위딜러 아니야, 허위딜러?
이런 사람.
마지막을 일부러 저렇게 준비하신 것 같은데?
개그, 개그.
아, 아,
코미디로? 아.
아.
자, 온서 씨 뭐 새로운 개인기 없습니까?
저요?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뭐 있어요? 성대모사 있어요?
아, 저는 얼굴로 춤을 출 수 있어요.
야, 이거 얼굴로 춤춘 건 아무도 못하는 거예요.
뭐야, 얼굴로 춤을 춘다?
이건 못해, 이거 못해.
자,
못해, 못해.
자, 이제 집중해. 카진성 씨.
이거 몇만 나왔어요, 몇만.
이거 1200만?
자, 갑니다.
자, 카진성 씨.
자, 풀 땡겨주세요, 풀.
얼굴 춤추는 거예요.
아!
오레오라는 과자 아시죠?
알죠, 알죠?
자, 자.
오레, 오레, 오레오가 있어요. 오레, 오레, 오레오가 쌓였어요. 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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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레레레, 오, 오레.
뭐야, 미쳤어? 왜 그래? 미쳤어? 야, 너 왜 그래?
아니, 이게 풀 버전이 있는데.
오늘 카진성 씨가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 옆에서 해줘가지고.
맛이 적당해.
맛이 적당히 갔어요.
아니.
아니, 마탱이가 갔어.
카진성 씨 왜요? 아니, 1200만 나왔대잖아요. 1200만.
마탱이 간 맛이에요.
아니, 1200, 아니, 마탱이 같아.
마탱이 갔으니까.
야, 간만에 들었네요.
아, 우리.
야, 마탱이 같다는 얘기를. 마지막으로 출연하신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에는 개그보다는 본업에 좀 이렇게 치중하는 느낌이 있었는데 오늘 뭔가 편하게 이렇게 개그맨 빅스타 분들이랑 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중고차가 필요할 때는 카진성.
라진성의 중고차.
예.
예.
나한테 살아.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가연님.
저 오늘 너무 재밌었고 인플루언서 유가연 특집 너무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laughs>
강냉이 날려? 또 시작이야.
아니, 앞으로 진짜 이거를 발판으로 해서 많은 곳에서 좀 찾아뵙고 싶습니다.
네. 아, 유가연 씨는 약간 노빠꾸 그런데 나도 잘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저희 B급 청문회 나왔던 게스트분들 중에 많이 갔어요.
많이 나왔어요. 예.
그럼 좀 더 깔 걸 그랬나?
아니.
아니, 노빠꾸 가서 까시면 되죠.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예. 자, 우리 개인기의 달인.
오늘 제 매력을 다 보여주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부족하지만 불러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 제 매력은 채널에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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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오래.
야, 뭐야.
자, 오늘 마지막 그 이제 기분을 표현한다면 어떤 걸로 좀 표현할 수 있을까요?
정말 자세 쌉 지립니다, 형님들. 루키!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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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아, 영화에서.
예. 자, 세 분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저희 B급 청문회에서는 방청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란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B급 청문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It's all in our hands, this life of time that's given to us all.